예전에 아인슈타인이 쓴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 주제는 우주는 우리에게 과연 친절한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좀 다르게 번역해보면 우주는 우리 인간에게 우호적인가, 아니면 우주는 우리 인간의 편인가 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 기억으로 아인슈타인은 그 결론으로 우주는 인간에게 친절한 장소라고 이야기를 그렇게 하며, 그래서 우리 인간은 기술과 과학의 그런 발전을 통해 그 우주를 잘 이해하고 그로부터 우리가 필요한 것을 얻어내고 또 그것을 안전한 장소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결론 짓고 있었습니다. 이는 물론 과학자적인 그 바람직한 그러한 태도 혹은 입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이와 비추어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기는 그 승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우리가 지고 이기는 우리와 그런 관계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아인슈타인이 말하는 것과는 조금 달리 우리가 사는 세상은 친절하거나 우호적이라기보다는 승패의 결과가 놓인 그러한 도전의 장소가 됩니다. 이렇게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이 세상이 도전 혹은 시험의 장소가 된다는 사실은 욥기의 서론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욥기 1장에 보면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그 욥에 대해 하나님 앞에서 사탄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 욥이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만일 그 집과 모든 소유를 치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습니까? 구약 성경에서 이 정관사가 붙은 사탄이라는 단어는 모두 13번 나오는데 그 중에 10번은 욥기에서 그리고 나머지 3번은 스가랴서 3장에 나옵니다. 여기서 정관사가 붙은 그 사탄의 뜻은 고소하는 자 혹은 고발자, 그것도 특별히 하나님 옆에서 고발하는 자라는 뜻을 가집니다. 이처럼 사탄은 욥의 믿음을, 하나님에 대한 경외를 고소하고 시험하고자 했으며, 이를 통해 욥의 세상은, 욥을 둘러쌌던 세상은 욥을 시험하는 그의 승패가 놓인 그러한 도전의 장소가 됩니다. 그는 이내 모든 것을 잃게 되고 그를 흔들고 그로 하여금 믿음을 저버리게 만들고자 하는 그 세상 앞에 놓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욥이 처한 상황은 사실 다름 아닌 우리가 살고 있는, 또한 우리가 처한 상황과 우리가 놓인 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세상은 때로는 우리가 거부하기 힘든 달콤한 유혹으로, 때로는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어려움을 통해서 욥에게 그랬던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거나 혹은 하나님을 욕하게 만들고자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4장에 나오는 그 예수님께서 시험 당하시는 장면을 보면 거기 나오는 그 대적은 세 가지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은 성경은 그를 시험하는 자라고 부르며 나머지는 마귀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하시며 그를 사탄이라고 부르십니다. 여기서 사탄이라는 단어는 아까 보았듯이 히브리어 단어이고 그 외에 마귀라고 번역된 단어는 헬라어 디아볼로스라는 단어로 사실 사탄과 같은 뜻인 모함하는 자 혹은 고발하는 자라는 뜻을 가집니다. 즉 욥기에 나오는 사탄과 마찬가지 경우인데 사탄은 여기서도 예수님을 거부하기 힘든 유혹을 통해 40일간 금식하시고 주리신 그 예수님께 돌로 떡을 만들라고 시험하고 또한 능력과 영광을 가지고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만을 따르라고 혹은 세상의 논리를 따라가라고 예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에 대한 시험도 다름 아닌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가 놓인 이 세상의 도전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고 세상을 따르려고 하는 그러한 시도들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세상을 때로는 우리를 고발하고 때로는 우리를 유혹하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떠나거나 하나님을 욕하게 만드는 이 세상을 어떻게 극복하고 어떻게 이겨낼 수, 승리를 거둘 수 있습니까? 첫째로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고 말합니다. 본문 4절 앞부분의 말씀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여기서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본문 앞에 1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났다고 말합니다. 함께 1절 앞부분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네, 좋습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믿으면 그 믿는 자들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게 볼 때 1절 전반부의 말씀은 누구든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 전반부의 말씀은 무릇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을 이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을 이긴다. 참으로 든든한 말이 아닙니까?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아버지의 백으로 혹은 도움으로 프리 패스 같은 걸 받아보신 적 있습니까? 보지도 않고 오케이, 무료 통과 같은 거 말입니다. 무조건 이기는 거. 사실 저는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그래서 40년 전에 그 기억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제 이야기를 말씀드림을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저희 아버지는 그 서울시향에서 연주자로 활동하셨는데, 그래서 저희 아버지의 직장은 광화문에 있는 세종문화회관이었습니다. 이 세종문화회관은 대부분 고전음악을 연주하는 장소로 쓰이지만 때로는 큰 규모의 뮤지컬이 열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당시 짧은 인생에 최초로 뮤지컬을 본 것이 바로 1979년에 세종문화회관에서 있었던 피터팬이라는 그러한 뮤지컬이었습니다. 당시 가수 윤복희 씨가 피터팬의 역할을 맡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뮤지컬을 보러 가서 우리 아버지로 인한 프리 패스를 경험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와 제 동생을 이제 데리고 아버지께서 공연장으로 들어가시는데 그곳에 표 받는 분께 이렇게 인사를 하자 그분이 저희 아버지께 어서 오십시오 하고 저와 제 동생과 아버지가 함께 그냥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건 옳지 않습니다 <laughs> 라고 혹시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린 저는 그런 생각보다는 저희 아버지가 갑자기 다른 사람 같이 보이고 대단해 보이고 또 자랑스러웠습니다. 아버지가 일하시는 곳에 처음으로 가보는 것도 그렇고 무엇보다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그냥 들여보내주는 것이 그런 경험이 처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을 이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을 이기게 되어 있다. 그런데 그 이기는 이유가 당사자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즉 우리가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이유 때문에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1절에서 보았듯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들인데, 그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직접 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그를 믿는 우리는 역시 세상을 이긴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에서 우리는 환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과 환난이 있을 것을 미리 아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로 인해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미리 말해주는 것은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게 되겠지만, 하지만 나로 인해 평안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다. 환난을 당하더라도 담대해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께서는 그를 믿는 우리도 세상을 이기게 해주신다는, 우리에게 세상을 이기는 승리를 주시겠다는 그러한 약속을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환난 가운데서도 평안을 누리고 세상의 유혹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담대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승리는 특별히 사망에 대한 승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망의 권세를 이기게 해주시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사망에 대한 승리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이 가진 권세, 그 중에서 가장 큰 권세, 인간이 어찌 해볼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권세는 바로 사망의 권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혹도 환란도 핍박도 아닌 그 사망은 우리가 결코 극복할 수 없는, 이길 수 없는, 정복할 수 없는 세상의 힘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마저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로 하여금 이길 수 있도록, 승리를 거두도록 해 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을 이긴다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들은 세상을 이긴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생을 허락받게 되었고, 이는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능하게 된 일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이 받은 가장 큰, 정말 말 그대로 그 무엇보다도 제일 큰 은혜이자 복입니다. 게다가 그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을 이기는 권세까지 주셨습니다. 이처럼 오늘 말씀은 첫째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고 말씀하십니다. 둘째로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4절 후반부의 말씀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 믿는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주제 중에 하나는 아마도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믿는 사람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정직하게 살아보려고 하고 더 선한 일도 많이 해보려고 노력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따르고자 합니다. 남들보다 더 열심히 노력해서 내 삶의 열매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그렇게 힘쓰기도 합니다. 물론 이 모든 것들은 중요하고 또 꼭 필요한 우리 믿는 자들에게 필요한 요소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욥의 경우에도 성경은 그가 첫째로 온전하고, 둘째로 정직하고, 셋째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넷째로 악에서 떠난 자라고 말하고 있으며, 그는 그 삶의 성과에 있어도 그 소유물이 양이 7,000, 낙타가 3,000, 소가 500겨리, 암나귀가 500이고 종도 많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자녀 교육에 있어서도 철저하여서 그 아들들이 잔치가 있는 날에는 그들을 불러다가 다 그들을 성결하게 하고 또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이 혹시 범죄하였을까봐 그들의 명수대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참 어떻게 보면 우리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정도가 아니고 좀 이상과도 같은 존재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욥에게서 세상을 이기는 그 승리를 찾는 것은 이런 그의 옳고 모범적이고 성공적인 모습을 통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던 그에게서 세상은 그 모든 것을 빼앗아가고 하나님에 대한 그의 믿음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습니다. 그의 아내마저 욥에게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말합니다. 그의 친한 친구들은 이게 다 너의 죄 때문이라고 손가락질하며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의로우려고 노력했던 그 욥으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의지를 저버리게 만들고자 합니다. 이 상황이 바로 욥에게 도전하고 욥으로 하여금 승패의 갈림길에 놓이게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가 평소에 옳고 모범적이고 성공적인 그러한 모습들은 그가 세상에 거둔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믿음이 드러나는 것은 바로 세상이 그의 모든 것들을 빼앗고 흔들고 가장 가까운 자들이 그를 향하여 손가락질할 때 바로 그때였습니다. 그 상황은 바로 욥이 세상을 이길지 아니면 세상이 욥을 정복하고 이기게 될지 판가름이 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때 욥은 자신을 흔드는 세상과 아내와 친구들에 대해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비록 그는 끝까지 자신의 의를 하나님 앞에서 주장하는 듯 좀 약한 모습, 어리석은 모습들을 보이긴 했지만 그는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저버리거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거나 하나님을 저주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대답을 바랐던 그의 믿음, 그것이 바로 그가 세상을 이긴 승리였습니다. 욥의 승리는 그의 의로움이 아닌 그가 끝까지 놓지 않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기독교 역사상 세상을 이기는 그 믿는 자들의 승리가 가장 선명하고 뚜렷하게 드러난 때는 바로 핍박과 박해의 때, 그로 인한 순교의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마 제국이 그리스도인들을 붙잡아가고 그들을 원형 경기장에서 짐승의 밥으로 주고 성경을 빼앗아 불태우고 하는 모습들은 어떻게 보면 힘없이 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의 패배를, 그리고 힘으로 정복하고 짓누르는 로마 제국의 승리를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로마 제국은 기독교인들을 잡아서 죽이는 것으로 그들을 결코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 핍박과 박해의 때는 로마 제국이 아닌 바로 그리스도인들과 교회가 승리를 거둔 시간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큰 두려움인 그 죽음 앞에서도 그들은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협박과 위로와 위협과 때로는 회유를 통해서 믿는 자들이 믿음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들이 믿어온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결코 의심하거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목숨은 내어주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세상을 이긴 승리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모습으로 돌아와 우리는 그럼 어떻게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까? 누가 내게 총을 들이대고 하나님을 부인하라고 협박하지 않는 이 상황에서 세상을 이기는 승리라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다시 말하면 우리는 어떻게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까? 이와 관련하여 기독교의 역사는 참으로 흥미로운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마의 콘스탄티누스가 기독교의 박해를 중단시키고 기독교를 정식 종교로 인정한 후, 그리고 뒤이은 티오도시우스가 기독교를 국교로 선포한 이후 교회는 도리어 그 순수성을 잃고 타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어떤 신학자, 당시의 신학자는 그 박해를 금지한 콘스탄티누스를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사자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추앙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그 박해가 없어지고 도리어 반대로 기독교인들을 우대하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게 되자 그 순수성을 잃게 되고 타락의 길을 걷습니다.
핍박이 있을 때는 정말 내 목숨을 내건 사람들만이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었지만 도리어 기독교인들이 대우를 받게 되자 거짓으로 기독교인이 되는 사람들이 많아진 것입니다. 교회 지도자들도 황제로부터 권력과 부를 지원받게 되자 타락하고 변질된 지도자들이 생겨나게 되고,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는 핍박의 때에 그들이 가졌던 생명력과 또 순수성을 잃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중 그러면 어떤 쪽입니까? 우리는 목숨을 걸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하는 때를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교회가 생명력을 잃고 순수성을 잃어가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그 중에 어느 쪽이 믿는 자들의 승리를, 세상을 이기는 승리를 찾아보기 힘든 시대라고 생각하십니까? 결론을 말씀드리면 우리는 믿는 자들이 세상을 이기는 그 승리를 찾아보기 힘든 때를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려움 없는 우리의 삶은 매일 기도하지 않고도 큰 문제 없는 환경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바쁘고 복잡해진 우리의 삶은 말씀보다는 경험을 의지하고 하나님보다는 전문가를 의지하도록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이처럼 우리에게 총과 칼을 들이대지 않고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뒤로하고 믿음을 뒷전으로 하도록 성공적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거두고 있습니다. 아굴이란 사람은 그의 잠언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잠언 30장 8절과 9절의 말씀입니다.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참으로 지혜자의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를 이기고자 하는 그 세상의 전략, 우리가 믿음을 저버리게 하고자 하는 이 세상의 전략은 이와 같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내게 너무 어려운 일을 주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저주하고 믿음을 저버리게 하거나, 반대로 우리를 너무 편하게 해주어서 우리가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삶의 순간순간, 매 순간 이 둘 중 하나의 도전을 마주하게 됩니다. 세상은 우리를 늘 이 둘 중에 하나의 상황에 놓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식해야 합니다. 그 어느 쪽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나의 믿음, 나의 전적인 신뢰와 의지를 늦추어서는 안 되고 미루어서도 안 됩니다. 내가 너무 가난해도, 내가 너무 부해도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과 신뢰를 흔들림 없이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세상에 대해 승리를 거둘 수 있는 길입니다. 너무 가난하고 힘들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욕하거나 혹은 너무 부하고 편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모른다, 필요 없다 하게 되면 그것은 바로 세상이 원하는 바요, 세상이 우리에 대해 승리를 거두는 것이 됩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저는 사실 평화주의자입니다. 혹 꼭 세상과 싸워야 됩니까? 네. 그냥 세상과도 친하게 지내고 하나님과도 친하게 지내면 안 되나요? 네. 어떻게 여러분 생각을 읽으셨냐고요? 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럴 수 없는, 우리가 세상과도 친하고 하나님과도 친할 수 없는 두 가지 이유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의 문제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바알과도 친하게 지내고 하나님과도 친하게 지내려고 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그들이 우상 숭배를 하는 동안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상만 섬기고 하나님을 안 섬겼기 때문에 그들이 문제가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세상과도 친하고 하나님과도 친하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여러분 아시는 대로 하나님을 배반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성적인 부도덕, 음행으로 여기셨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우리가 친해지고자 하는 그 세상은 바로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만들고자 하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과도 친하고 하나님과도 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지키는 길은 그 세상의 시험과 그 도전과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뒤로 하게 만드는 그 세상에도 친하면서 하나님과도 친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너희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우리는 세상과 친한 것이 아닌 세상의 도전과 세상의 시험에 이기는 믿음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경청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 저희가 놓인 상황, 저희가 당한 환난과 어려움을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시고 우리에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승리를 미리 허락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길은 바로 우리의 믿음이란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늘 깨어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뒤로 하고 하나님을 잊게 하고 하나님을 필요 없다 하고 하나님을 욕하게 하는 이 세상의 계략을 또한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과 또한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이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